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보성뻘낙지 특대 사이즈를 경매 받았습니다. 이거 보신 것과 같이 엄청나게 크, 큰 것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는 날씨가 추운 날씨에 볶음이나 연포탕으로 제격입니다. 가격도 되게 많이 착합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를 다섯 마리에 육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볶음이나 연포탕으로 맛있습니다. 양도 넉넉합니다. 엄청나게 크, 큽니다. 그래서 특대 사이즈입니다. 오늘 싱싱하게 경매를 받았습니다. 오늘 목포 하루판장에서 직접 경매를 받은 보성뻘낙지 특대 사이즈입니다. 보, 밑에 사이즈는 중대 사이즈하고 비교한 건데 중대 사이즈하고 특대 사이즈하고 확실히 큰 거 사이즈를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특대 사이즈가 오늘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희 완도수산을 항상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